구독은 했니? 안 했으면 지금 당장 해.
안 터지겠나?
응? <laughs> 다 먹었어요. 제 친구가 오늘 떠나요. 영영 미국으로 가버립니다. 위하여! <laughs> 일 년 동안 못 볼 제 친구 영상이라도 좀 많이 담아볼게요.
응, 그래요?
어, 왔어? 와, 이제 어, 왔어?
커피는 어디서?
저쪽에. 어디 갈 거야? 할리스 갈 거야? 제 친구가 미국에 가고 나면 저도 미국에 갈 수 있겠죠? 정말 설레네요. 저는 지금 거지꼴을 해가지고 있어요. 완전 거지꼴이다. 그지?
응.
지금 심정이 어때?
심정? 모르겠는데. 생각이 없는데.
너 일 년 동안 한국 못 돌아와.
응, 알아.
엄마 아빠도 못 봐.
너무 감흥 없는 거 아니야?
너 심정이 어때 지금?
설레.
너무 너무.
마냥 해맑기만 하네요. 자기야, 자기야,
야야야야! 내가 빌 거, 내가 빌 거라.
자, 자기야. 야, 다 찼다. 어, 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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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니 뭐 하는데? 들어가. 몇 호 차인데?
거기, 거기가 그거야? 아, 여기야.
시작부터 험난하네. 예린이의 마지막 자리입니다.
멀리 가나? 아, 멀리 가지.
그녀는 인싸다. 친구가 줄줄이 오다니. 어, 편지.
야, 나도 편지 줬다.
저는 카톡으로 드릴게요.
장문의 카톡.
여기 들어있는 편지들보다 제일 길게 드릴게요. 장문으로. 몇 장이시죠?
한 장이요. 할 말이 많으셨나 보다.
전 다섯 장.
양호충 하지 마.
저는 에이포.
양면, 양면.
잘 가라.
내 사랑.
잘 가.
안녕, 가자.
안녕.
그래, 하나 보자, 하나 보자.
또 돌지 말자, 알겠지?
아.
돌지 말자.
돌지 말자.
<laughs> 돌지 말자.
단디 앉아 있으라 저기.
안녕.
야, 저 자리 없는 것 같은데?
짐 잘 챙기고.
자리 없는 것 같아.
<laughs>
네, 양팡님.
네?
<laughs> 친구, 야, 방송.
네, 아, 네. 양팡님.
아, 어떡해.
너무 가슴 아프네요.
웃기지 마. 문 닫혔어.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서로 의지하며 행복하자.
두 명 있던 친구가 한 명 떠났어요. 이제 친구는 한 명밖에 안 남았네요.